너의 마지막 수학. 자, 수일 3-1-3 등비수열의 일반항 첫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까지는 등차 수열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오늘은 등차 수열 다음에 등비수열에 대해서 공부해 보게 될 겁니다. 등차 수열과 이제 규칙이 다른 수열이 등비수열인데요. 그러니까 다른 규칙을 갖는 수열인데 등비수열은 그 각각 수열에 대해서 공부하는 어떤 방식은 등차 수열 때와 매우 흡사해요. 우리 등차 수열 때를 돌이켜보면 등차 수열의 일반항 구했죠. 그러니까 AN이 뭔지 구했어요. 그 다음에 등차 중항의 성질을 알아봤죠. 등차 중항 ABC가 등차 수열이면 가운데 있는 등차 중항은 이런 성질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등차 수열을 n항까지 더하면 뭐가 되느냐? 그 공식에 대해서 공부해 봤었죠. 2분의 항의 개수 곱하기 초항 더하기 끝항 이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등비수열 때도 공부하는 그 구조가 매우 비슷합니다. 우리 처음에 등비수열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등비수열. 등차 수열은 말이죠. 이렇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있을 때 등차 수열은 1항에서 2항으로 갈 때, 2항에서 3항으로 갈 때 같은 수가 더해지는 수열이었죠. 등비 수열은요, 이 등은 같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비는 비율을 얘기하는 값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A1에서 A2로 갈 때 곱해지는 수가 R이라고 한다라면 A2에서 A3으로 갈 때도 똑같이 R이 곱해지는 겁니다. 여기도 R이 곱해지는 거죠. 이렇게 곱해지는 수가 일정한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그 곱해지는 이 수를 우리가 공통된 비율이다 해서 공비라고 부릅니다. 자, 그리고 나면요. 자, 우리 이렇게 일반항에 대한 얘기를 해보는 거죠. 자, 보세요. 첫 번째 항은 그냥 제가 여기서 이렇게 A라고 해볼게요. 초항은 A라고 할 때요. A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두 번째 항은요. 초항에다가 공비가 한 번 곱해졌죠. 세 번째 항은요. 초항에다가 공비가 두 번 곱해지는 거 보이세요? 네. 네 번째 항은 공비가 세 번 곱해졌어요. 그러면 n번째 항은 초항에다가 요 공비가 몇 번 곱해지겠느냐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n-1번 곱해지게 되겠죠. 이게 등비수열의 일반항입니다. 여기서 이제 A는 초항인 거고요. A는 초항.
그리고 R은 공비인 거죠. 공비. 그러니까 초항에다가 공비가 n-1번 곱해진 게 n번째 항이다 라는 것이죠. 요 얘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좀만 더 이 식을 좀 더 구조를, 이 식의 구조를 살펴보면 a 곱하기 r n-1제곱이 r의 n제곱 곱하기 r의 마이너스 1제곱은 r분의 1로 바뀔 수 있죠. 그러니까요, r분의 1과 a를 곱하면 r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 되네요. 그러니까요, 등차 수열은 말이죠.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n에 관한 1차식이었어요. 근데 등비 수열의 일반항은요, 요 n을 기준으로 보면 요 r이나 a는 다 숫자로 나올 테니까 제가 뭉뚱그려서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바로 등비 수열의 일반항의 구조는 n에 관한 지수식인 겁니다. 그때 그 n 밑에 있는 요 수가 바로 뭐가 되는 겁니까? 공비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 한번 예를 들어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어떤 예제를 볼 거냐면 말이죠. 거기 244페이지에 303번 같은 거 한번 볼까요? 303번에 뭐 예를 들어서 3번 같은 거 볼게요. 그러면 처음이 3, 다음이 마이너스 1, 다음이 3분의 1, 다음은 마이너스 9분의 1 이렇게 가고 있어요. 보니까 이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로 항으로 갈 때, 이제 여기서 또 세 번째 항으로 갈 때마다 계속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얘는 초항의 3, 공비가 마이너스 3분의 1인 등비 수열이 되겠네요. 이 경우에 AN 일반항은요, 초항에다가 공비 마이너스 3분의 1이 n-1번 곱해진 게 되겠다 이겁니다. 괜찮으세요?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이제 이걸 가지고 약간 우리가 식을 좀 더 계산해 본다라면 마이너스 3분의 1 n제곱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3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은 역수를 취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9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 n제곱 이렇게 n 밑에 어떤 숫자가 오는 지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때 그 n 밑에 오는 숫자가 뭐예요? 바로 공비라는 거죠. 한편으로는 그 밑에 304번을 또 보시면 304번에 있는 예제를 보시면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자, AN 첫 번째 보시면 AN이 2 곱하기 3의 n-1제곱이다 얘기했어요. 그렇게 얘기해놓고 초항과 공비가 뭔지 구해라 얘기했습니다.
뭐 사실 얘의 경우에는 이 구조에 딱 들어맞으니까 a가 2고 공비가 뭡니까? 공비가 3이다라는 걸 알 수 있긴 하죠. 그렇긴 하지만 이걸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에 n 밑에 있는 건 뭐예요? 3이니까 3이 공비고 초항이 궁금해요. 그럼 이런 생각을 하면 되죠. 첫 번째 항이 초항이니까 n에다가 1 대입하면 나오는 게 초항이다. 여기 n에다 1 대입하면 3의 0제곱이니까 1 곱하기 2는 2. 그래서 2가 초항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이런 거보다 그 밑에 거기 제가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2번 문제 뭐라고 그랬냐면 an이 2분의 1의 n-1제곱이라고 돼 있어요. 아, 2번 말고 3번을 보겠습니다. 3번을 볼게요. 3번. 자, 거기 세 번째 걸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An을 알려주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자, 마이너스 n제곱 돼 있어요. 그래놓고 여기에서 초항과 공비를 구해라 얘기한 거예요. 그럼 이걸 가지고 굳이 얘처럼 뭐 곱하기 무엇에 n-1제곱 이런 식으로 바꾸지 않아도 제 얘기는 초항과 공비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결국에 얘는 지금 n 밑에 있는 게 뭐예요? 마이너스 2죠. 얘는 공비는 결국 마이너스 2라는 겁니다. 초항이 궁금해요. 초항은요, 굳이 이 구조로 만들지 않더라도 n이 1일 때 나오는 이 항의 값이 초항인 거잖아요. n에다 1 대입해봐요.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되죠. 이걸 가지고 또 저렇게 만들려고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 n-1제곱의 선생님, 그 초항은 마이너스 2고 공비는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안 해도 된다고요. 결국 n 밑에 있는 게 공비, 그리고 n이 1일 때 나오는 값이 초항이다라는 겁니다. 한 문제만 더 볼게요. 거기 네 번째 거 보겠습니다. 304번의 네 번째 예제. AN이 어떻게 나와 있느냐 하면 3 곱하기 2분의 1의 2n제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얘처럼 만들지 않아도 우리가 초항과 공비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중인데요. 자, 여러분 이때 일단 이게 이제 n에 관한 지수식이니까 n이 지수에 있으니까 이건 등비수열의 일반항이죠. 이때 n 밑에 있는 건 뭔가요? 2분의 1인가요? 아니죠. N 밑에 있는 건 여기까지가 n 밑에 있는 거죠. 즉 2분의 1의 제곱. 그래서 여기에서의 공비는 4분의 1인 겁니다. 그럼 초항은 뭐가 되겠는가? 초항은 n에다가 몇을 넣어보면 되겠습니까? N에다가 <laughs> 1을 넣어보면 되겠죠. 1 넣어보면 3 곱하기 이건 4분의 1이니까 4분의 3이 초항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얘처럼 바꾸지 않아도 이 상태에서 n 밑에 있는 게 공비, 그리고 n이 1일 때 나오는 값이 초항이다 라는 걸 이용하면 초항과 공비를 이 일반항의 모습을 보고 쉽게 따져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 예제들을 지우고 다음 얘기 조금만 더 해볼게요. 여기 지웁니다. 이렇게 좀 지워볼게요. 이렇게 좀 지워봤어요. 예제 이렇게 지워봤어요. 사실 뭐 등차 수열 때도 그런 식을 쓸 수 있긴 했는데 제가 이제 설명은 굳이 안 했었고요. 등비수열에서 한번 얘기해 본다면 이렇게 갈 때마다 R이 곱해지고 있는 게 등비수열이다. 그럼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A2를 A1로 나누면 뭐가 됩니까? R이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다가 R을 곱한 게 얘. 그럼 이거를 A1로 나누면 A2는 A 곱하기 R이잖아요. 이걸 A로 나누면 R 나오겠죠. A3는요. A에다가 R이 두 번 곱해진 거죠. 그걸 A1으로 나누면, A2로 나누면 이렇게 돼서 R 나오죠. 얘를 이거로 나누면 계속 R이 나오죠. 그러니까 AN 플러스 1번째 항을 AN번째 항으로 나누면 항상 그 값은 R이다 라는 얘기를 해볼 수 있다 이거죠. 등차 수열이었다라면 AN 플러스 1번째에서 AN번째를 빼면 그게 항상 공차가 나온다 라는 주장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일반항에 관한 얘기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얘기해 볼 거는요. 이때랑 똑같아요. 등비 중항에 관한 얘기입니다. 등비 중항에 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와 C, 이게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면 이것이 등비수열이라면 우리가 어떤 주장을 할 수 있겠는가? 얘를 기준으로 보죠. 얘를 기준으로 C는요, B에다가 공비가 한번 곱해진 게 되겠죠. 반면 A는요, 이게 여기서 R을 곱한 게 B니까 B 입장에서는 B를 R로 나눈 게 A가 되어 있겠죠. 이제 이 둘을 우리가 가지고 뭘 해볼 거냐면 이 둘을 곱해볼 거예요. 곱하면 뭐가 됩니까? 예. 곱하면 R이 사라지고 B제곱이 되는군요. 그러니까 B의 제곱이 양쪽에 있는 이 두 수의 곱이 나온다. 이게 등비 중항을, 그러니까 이 셋이 등비 수열을 이룬다고 할 때 이 가운데 있는 등비 중항이 갖게 되는 성질을 요약한 식이 되는 겁니다. 이게 등비 중항이죠. 등비 중항. 이걸 가지고 뭐 이걸 A, A, R, A, R 제곱 놓고 뭐 다 해볼 수도 있죠. 근데 어쨌든 결국엔 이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이 세 덩어리가 등비 수열을 이룬다. 이 상황을 가장 우리가 보기 쉽게 요약한 식이 바로 요 식이라 이겁니다. 이 등비 수열을 이룬다는 성질을 가장 알기 쉽게 요약한 식, 바로 B의 제곱이 AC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이걸 가지고 문제를 좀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45페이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칠판 좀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 좀 지울게요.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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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가 저번 시간에 분필 샀다고 얘기했나요? 네. <laughs> 오늘 뭔가 엄청 피곤하네요. 자, 현재 이제 나와 있는 얘기들을 여기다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보면 등비수열의 일반항은요, 초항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이다. 결국에 이거는 샬라샬라 곱하기 r의 n제곱으로 정리가 된다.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n에 관한 지수식이고 그 n 밑에 있는 요 덩어리가 공비다 라는 것이고요. A, B, C가 등비수열을 이루면 그러면 B의 제곱이 AC다. 우리가 지금 요 얘기 하나, 요 얘기 두 개 알고 문제 풀어보게 되는 겁니다. 자, 245페이지의 필수 예제 18번입니다. 첫 번째, 제 n항이, 그러니까 A n번째가 되는 거죠. n항이 3 곱하기 2의 1 마이너스 2n제곱, 이러한 등비수열이 있다. 이 등비수열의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해라 얘기했습니다. 이거 구조를 얘처럼 바꾸려면, 지수 n-1로 바꾸려면 얼마나 복잡합니까? 그쵸? 싫죠? 근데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일단 초항은요. 초항은 n에다가 1 넣어보면 되죠. n에다 1 넣어보세요. 3. 1 넣어보면 이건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네요. 그러니까 2분의 1이죠. 2분의 1 곱하기 3, 2분의 3이 초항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이 AN이라고 하는 걸, 자, 공비를 알고 싶다고 생각을 하면 과연 n 밑에 무엇이 있는가를 알면 되죠. 3 곱하기 이거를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n제곱으로 좀 제가 분리해 볼게요. 2L제곱, 2의 마이너스 2n제곱을 이렇게 본 거죠. 6 곱하기 2의 사실 n 밑에 있는 건 뭐예요? 2의 마이너스 2제곱인 거죠. 그러니까 공비는 뭐가 되는 거예요? 공비는 2의 마이너스 2제곱 4분의 1 되는 거죠. 근데 실은 이렇게까지 안 바꿔도 돼요. 요거는 결국에 이렇게 분리가 될 겁니다. 결국에 그러면 n 밑에 있는 건 뭐냐? 바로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었다라는 거를 여기에서도 사실 알 수 있기는 했죠. 그래서 공비는 4분의 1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등비의 수열도 마찬가지로 결국 일반항을 알려면 초항과 공비를 알면 되잖아요. 알아야 할 문자가 두 개 있으니까 그 두 개의 문자를 알려주기 위해서 힌트를 항상 두 개 주게 될 겁니다. 거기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18번에 2번 보시면 공비가 마이너스 2래요. 그리고 6항이 마이너스 160이다. 이러한 등비수열의 첫째 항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는 초항에다가 이 공비가 6항이니까 이 공비가 몇 번 곱해졌겠습니까? 네, 한 번 덜 곱해지니까 5번 곱해졌겠죠. 이게 마이너스 32예요. 양변 마이너스 32를 나누면 A는 5가 되는 거 알 수 있겠네요. 너무 저질이네요. 자, 밑에 필수예제 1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A1 더하기 A2가 그게 60이래요. 다음에 A3 더하기 A4가 240이래요. 이렇게 얘기해놓고 초항과 공비가 뭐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초항과 공비가 뭐냐? 이렇게 흔들리지? 자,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일단 초항과 공비에 대해서 질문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다 초항과 공비에 관한 식으로 바꿔봐야 되겠죠. 자, 처음에 이걸 보면 얘는 A 더하기 AR인 거죠. 그게 60이다. 얘는요, AR 제곱 세 번째 항이니까 공비가 두 번 곱해졌겠죠. 그럼 얘는요, AR 세제곱 그게 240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 약간 난감하죠. 우리는 이런 경우에 A와 R을 알려고 할 때 흔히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시도를 할 거고요. 그러면 A나 R 중에 하나를 지우려고 시도를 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막 양변을 뭐 더하기 빼기 할 건데 이거 양변 더하기 빼기 한다고 A나 R 중에 하나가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쓰는 가감법 같은 걸로 못 푼다는 얘기죠. 등비수열에서는 일반항을 구할 때 이렇게 거듭제곱이 막 등장하게 될 거잖아요. 거듭제곱들이 막 등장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연립방정식을 풀 때에는 가감법 같은 게 쓰시는 게 아니라 이 식과 식을 통째로 나눠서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럼 나눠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으려면 이걸 이대로 두면 안 되고 인수분해를 해봐야 돼요. 서로 나눴을 때 어떤 결과가 되는지 알고 싶으니까. 그럼 보시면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공통인수 A가 있죠? 뽑아내면 1 더하기 R이 있네요. 여기는요, 공통인수가 AR 제곱이 있고 1 더하기 R이 있군요. 아, 어때요? 아래식을 위식으로 나누면 이거 약분되고 A도 사라집니다. 응? 아래식을 위식으로 나눠야 뭔가 문자가 사라지게 되는군요. 그렇게 나누고 나면요, 그럼 여기는 이제 R제곱만 남죠. A 사라지고 1 더하기 R 사라지고 240을 60으로 나누니까 그게 4가 됐겠네요. 그러면 R제곱이 4니까 R은 플러스 2 또는 마이너스 2가 될 텐데요. 공비가 양수라고 얘기했나요? 예, 그러지 않았죠. 그러면 둘 다 가능한 거죠.
그래서 두 번째에서 1단계 공비가 2인 경우와 공비가 마이너스 2인 경우로 나눠보면 되겠죠. 뭐 공비가 2라면 여기다 볼까요? 그러면 2a, a, 3a가 60이니까 그때의 초항은 20이 되는 거고요. 이 경우에는 공비가 마이너스 2라면 a 마이너스 2a 더 마이너스 a죠. 그게 60이니까 a는 마이너스 60이다. 이렇게 얘기해 볼 수가 있겠군요. 두 가지 경우가 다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어떤 힌트가 나와서 초항과 공비가 등장하는 식들로 정리해 봤을 때 그 식을 보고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할 때에는 식과 식을 통째로 나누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래서 이 각각의 식이 서로 나눠졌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알기 쉽게 생각해내기 쉬우려면 각각을 인수분해하는 게 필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자, 필수예제 20번입니다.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가네요. 자, 필수예제 20번입니다. 자, 2항이 마이너스 12, 그리고 4항이 마이너스 108이래요. 그런 등비수열에 대해서 사실 이제 질문이 이거예요. 두 번째를 묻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마이너스 972는 제 몇 번째 항이냐라고 묻고 있네요. 마이너스 972는 몇 항이냐, 제 몇 항이냐 라고 질문하고 있어요. 그럼 일반항을 구해야죠. 그러려면 묻지 않아도 초항과 공비를 구해야 되겠죠. 이건 초항에다가 공비가 한 번 곱해진 거고요. 얘는 초항에다가 공비가 세 번 곱해진 게 되겠네요. 괜찮으세요? 이거 이제 여러분 뭐 서로 나눠야 되겠죠. 이 경우도. 나누면 아래식을 윗식으로 나누면 결과가 a 사라지고 아래 제곱이 나오겠네요. 그게 이제 나누니까 이게 9가 되는군요. R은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공비가 음수라고 얘기해 줬거든요. 문제 첫째 줄에. 공비가 음수라는 설정이 있기 때문에 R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R이 마이너스 3이면 곱해서 10이 나오려면 초항은 4가 됐겠네요. 이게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 단계 그러면 AN은 말이죠. 초항에다가 공비가 n-1번 곱해지는데 그 결과가 마이너스 972다. 이거 풀면 되죠. 양변 4로 나누면 마이너스 3에 n-1제곱은 4로 나누면 마이너스 243 나와요. 그럼 243이 마이너스 243이 마이너스 3의 5제곱입니다. 그럼 이게 5란 얘기네요. 그러니까 n은 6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거기 필수예제 21번은 뭐 별거 아니니까 여러분 해보시고요. 필수예제 22번 보겠습니다. 필수예제 22번입니다. 자, 수열 2, A1, A2, A3, 점점점, A10, 그리고 20. 이게 등비수열을 이룬답니다. 그랬을 때 A1, A10의 곱을 구해라. A1과 A10의 곱을 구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이게 등비수열이래요. 초항은 나와 있고요. 공비를 알아야 되겠네요. 자, 여기 보세요. 공비가 몇 번 곱해지는가. 일단 여기 여러분 항이 총 몇 개입니까? 가운데 10개에 양쪽에 하나하나 있으니까 항이 총 12개가 있는 거죠. 그 얘기는 이게 초항이라면 얘는 12번째 항이라는 겁니다. 여기 20이 12번째 항이에요. 그러니까 초항에다가 공비가 11번 곱해지게 된 거죠. 그러면 우리는 R의 11제곱이 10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은 지수를 잘 배웠으니까 R이 10에 11분의 1제곱이다라는 걸 구할 수도 있기는 하죠. 양변에 이제 11분의 1 거듭제곱을 해버리면. 근데 그러기엔 이제 R의 값이 너무 안 좋아요. 일단 여기서 이제 R의 11제곱이 10이다 라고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질문이 뭐였죠? A1과 A10을 구해라. A1은 A고요. A10은요. 초항에다가 공비가 9번 곱해지게 된 거죠. 어? 맞나요? A1과 A10의 곱을 구해라. 아, 이게 지금 제가 착각했네요. 여기서 얘기하는 A1, A10은 얘네들을 얘기한 거죠. 얘와 얘를 얘기한 겁니다. 그랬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얘기하는 A1과 A10을 보면은 A1은 사실 두 번째 항인 거죠. 그래서 초항에다가 공비가 한 번 곱해진 거고요. A10은 이게 12번째니까 11번째 항인 거죠. 그래서 초항에다가 공비가 10번 곱해진 게 되겠죠. 그래서 4 곱하기 R의 11제곱, 아, 이런 배려가 있었군요. 실은 이제 R의 11제곱이 딱 떨어지는 정수로 나왔는데 R 자체는 이런 무리수가 됐겠죠. 근데 이제 질문해 놓은 이 식을 계산을 다 해보니까 R의 11제곱이 등장하는 식이 됐군요. 이게 10이니까 4 곱하기 10, 40이 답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밑에 필수예제 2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 좀 지울게요. 자, 야. 요즘에 며칠 날씨가 엄청 좋았는데 요 며칠 또 이제 가까운 하루 이틀 사이에 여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금방 여름이네요. <laughs> 금방 여름이야.
작년 여름에 너무 더웠어서 약간 걱정이 되긴 하네요. 여름엔 엄청 덥고 겨울은 엄청 춥고. 자, 필수 예제 23번이에요. <laughs> 자, x 더하기 2와 x 빼기 4와 3분의 x 마이너스 1, 이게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가 떠올라요? 이 얘기가 떠오르는 거죠. 등비중항. 얘의 제곱이 양쪽 두 수의 곱이다 라는 거죠. 자, 그대로 적용하면 x-4의 제곱은 곱하니까 3분의 x 더하기 2, x-1 돼 있는 거죠. 이거 풀면 돼요. 사실 이제 이거 써놓고 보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 아닙니까? 우리는 2차 방정식을 무조건 풀 수 있지 않습니까? 해볼까요? 자, 양변에 곱하기 3을 해볼게요. 원래 x제곱인데 3 곱하니까 3x제곱이 됐죠? 원래는 마이너스 8x인데 3 곱하니까 마이너스 24x가 됐겠습니다. 원래는 16인데 3 곱하니까 더하기 48이 되었겠죠. 3 곱하니까 사라지고요. X의 제곱 마이너스가 아니라 더하기 x 빼기 2 돼 있는 거죠. 다 왼쪽으로 넘기면 넘어가서 빼니까 2x제곱 마이너스 25x 넘어가면 더하기 50이 되어 있군요. 이렇게. 인수분해 되려나? 자, x, 2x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할 때 이렇게 나와야죠. 그러면 네, 10과 5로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5x니까 마이너스 25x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x는 10 또는 2분의 5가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뒷장으로 가보죠. 필수예제 24번입니다. 시간이 참 애매하군요. 괜히 마음 급하게 풀지 말고 제가 여기서 잠깐 영상을 끊었다가 <laughs> 이 세 문제를 풀어드리고 등비수열의 일반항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